지금 보시면은 지수 자체가 하락해서 오늘 코스닥으로 기준으로 마이너스 삼 점 이 퍼센트가 빠지고 있고요. 코스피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가 빠지고 있습니다. 이런 하락장에서 오늘은 아예 지수 자체가 빠지니까 잠시적인 이탈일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서 손절 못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세요. 좀 많으실 겁니다. 일전에 제가 분봉상으로 어느 곳이 강력한 지지가 되고 이 지지를 통해서 어느 곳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지 매물대 차트로 강력한 지지와 저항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런 분들은요, 일봉에서 매물대 차트를 키시면 되는데요. 동아제지라는 종목을 들어갔을 때 보시면요, 지금 구름대를 약간 뚫는 모습을 보여주고 이백이십사 일선 근방에 있잖아요. 지금 현재는 얘가 여기 구간에 있는데 이 구간을 조금 더 확대해서 보시면요, 여기 위치를 뚫고 올라가 있는데 여기를 깨고 만약에 내려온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서 봤냐면은 오십이 개의 일봉 캔들이 있는 구간 중에서 강력했던 지지 구간인 여기 구간에서 한 번 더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 깨지면요, 그 다음 여기 매물대 강력했던 구간 여기 있네요. 음, 여기서 한 번 더 받는 거고, 이런 식으로 보는 건데, 지금 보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했으니까 하락하는 종목들 위주로 볼게요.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보겠습니다. 신규 상장주로서 얘가 이렇게 상승 추세를 만들고 올라갔던 종목이 밑으로 깨지고 있어요. 하락 추세 만들고 있는 거잖아요. 만들어놨던 지금 여기서 반등 한번 살짝 나왔잖아요. 이게 삼십 퍼센트짜리입니다. 이렇게 반등 나오는 거 살짝 나오고 다시 한 번 더 밑으로 하방 추세를 만들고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밑으로 깨지면 어디? 여기 더욱더 강력하잖아요. 매물들 잔뜩 있잖아요. 하락장에서 내가 만약에 얘를 손절을 못했어요. 그러면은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분할로 조금 더 비중 줄여서 반등을 노려볼 수가 있다고요. 이런 게 이제 스윙하시는 분들께서 어, 매물대를 이용하는 일봉 차트입니다.